현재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십삼 분입니다. 첫 콜은 상암동에서 신촌 가는 콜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되게 추워요. 영하 칠 도고 이따 여섯 시간 뒤에는 영하 십이 도까지 떨어진대요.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고 바로 지우더라고요, 새벽에.
어...
제가 그 친구 차단했다, 차단 풀고 연락을 했죠.
<laughs> 어...
똑같이.
감사합니다. 좋은 저녁 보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이쪽은 신촌동 쪽의 먹자골목 쪽입니다. 사람이 그래도 꽤 있어요. 근데 콜은 아직 들어올 시간은 아니죠, 사실. 저녁 열 시에서 뭐 열두 시 사이에 보통 콜이 떨어지니까요. 이제 저는 여기서 여의도를 찍고 갑니다. 주말이긴 한데 여의도 쪽에서 택시 타시는 분들이 꽤나 있어요. 더 현대나 그런 쪽. 물론 가다가 콜이 들어오면은 너무 좋죠. 앞에 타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다 뒤에 타실 거예요?
어, 앞에 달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모셔드리겠습니다. 이 앞쪽에 세워드리면 될까요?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됐어가 아니라 내가 지금 진짜 갑자기 해서 그래. 이거 하나에 칠만 원씩 하는 거야. 야, 네가 좋아하고 내가 보내. 그래갖고 좋은 걸로. 내가 야! 라고. 야, 네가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거지. 어, 그거 처먹고 아프지 말했냐.
예, 이쪽으로 모셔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수정 돼가지고.
<laughs> 아, 좋아요. <laughs> 주말이니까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손님분이 욕한다고 쫄 필요 없습니다. 다 좋은 사람들이에요. 물론 가끔 백 명 중에 한 명 나쁜 사람 있는데 그 정도면 괜찮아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중구 만리동 쪽입니다. 지금은 공덕동에서 반포 쪽 가는 콜이 들어와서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사실 주말에는 반포, 강남 이쪽에서 재미를 보기가 저는 좀 쉽지 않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어떠실지 궁금하네요. 왜냐면 보통 그쪽은 직장인분들이 계시는 곳이잖아요. 물론 그쪽에 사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놀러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주말에 재미를 잘 못 봤어요. 아무튼 오늘도 생각대로 되지 않는 토요일이네요. 그래서 더 재밌어요. <laughs> 반포 쪽 가시는 거 맞으시죠? 일단 내비대로 가드리겠습니다. 그 버스 시간은 여유가 좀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사십 분 차이.
안전하게 모셔드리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이 앞쪽에 세워드리겠습니다. 자동결제로 만 천백 원 결제하겠습니다. 가방 내려드릴게요. 아, 낮 시간에는 여기 엄청 막히는데 지금 시간에는 하나도 안 막히네요. 반포 왔으니까 강남 들어가야겠죠? 아직은 그래도 좀 늦지 않은 시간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논현동에서 송파구 가는 콜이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바로 송파 쪽으로 내보내주네요. 현재 운행시간은 한 시간 이십 분입니다. 수익금은 삼만 천팔백 원입니다. 여기 일방통행인데 들어오시면 어떡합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송파 쪽 가시는 거 맞으시죠?
석촌동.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이 내비대로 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락동 쪽 가시는 거 맞으시죠? 응. 천천히 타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동 결제로 칠천백 원 결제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좋은 저녁 보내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돈 많이 버세요.
아, 감사합니다. 지금 운행한 지 두 시간 정도 됐는데 콜이 계속 이어집니다. 지금은 삼성동 갑니다. 안녕하세요. 삼성동 쪽 가시는 거 맞으시죠? 일단 이 내비대로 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양동 쪽 가시는 거 맞으시죠? 여기서 잠깐, 현직 기사님이시라면 무조건 겪으셨을 상황일 겁니다. 기분 좋게 안녕하세요 했는데 돌아오는 건 정적뿐일 때, 솔직히 사람인지라 순간적으로 울컥하기도 합니다. 나를 무시하나 싶기도 하고 이 사람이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나 불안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럴 때 이렇게 합니다. 일단 이 내비대로 가드리겠습니다. 히터를 좀 더 틀어드릴까요?
어, 네.
아, 그쵸. 많이 춥죠? <laughs> 사실 손님이 대답이 없는 건 기사님이 싫어서가 아닐 확률이 높습니다. 회사에서 엄청 깨졌거나 집에 가서 할 일이 태산이라 머릿속이 복잡할 수 있거든요. 아니면 정말 그냥 딴 생각에 잠겨 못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먼저 저분은 지금 마음의 여유가 없구나 라고 생각하면 제 마음이 한결 편안해질 겁니다. 인사를 무시당한 채로 운전을 시작하면 내내 뒤통수가 따갑고 기분이 찜찜합니다. 하지만 목적지를 재확인하면서 대화를 한번 트면, 아, 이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조용히 가고 싶은 거구나, 혹은 진짜 못 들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확인해야 저도 평정심을 유지하며 안전운행을 할 수 있더라고요. 만약 정말로 기사님을 무시하는 무례한 손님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똑같이 무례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매너있게 온도 체크까지 해주는 모습에서 손님도 아, 내가 너무했나? 싶은 생각이 들게 만드는 심리적 방법입니다. 혹시 인사를 안 받는 손님 때문에 기분을 망친 적이 있으신가요? 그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어디 어디 가시는 거 맞으시죠? 혹시 차 안이 춥거나 덥진 않으세요? 이 한마디가 손님에겐 배려가 되고 기사님에겐 기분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내가 먼저 확인하고 상황을 주도하면 무시당했다는 생각 대신 내가 상황을 잘 컨트롤하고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거든요. 우리 기사님들 마음 다치지 말고 즐겁게 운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 들어가세요. 이쪽은 건대 먹자골목 쪽입니다. 이쪽에서 성내동 가는 콜이 들어와서요. 지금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운행 시간은 세 시간 정도 됐고 수익금은 팔만 팔천 원입니다. 확실히 평일이 아니라 주말이다 보니까 오늘은 회사가 쪽보다는 먹자골목 쪽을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지금은 방이동 먹자골목 쪽 거의 다 왔는데요. 예전에는 여기서 손님분들을 좀 많이 모셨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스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콜이 들어왔어요. 무려 경기도 시흥시를 갑니다. 나름 장타네요. 시흥 쪽 가서는 어디서 손님을 모셔야 될지 아직 밥도 못 먹었거든요. 가서 편의점에서 식사를 할까 고민이 좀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 몇 분 정도 걸려요?
사십육 분 걸린다고 나옵니다.
아, 어, 아- 아니요.
빨리 가셔야 되나요?
사십육 분이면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럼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약간 택시 이렇게 부를 때마다 조금 죄송해가지고 <laughs> 너무 멀리, 멀리까지 가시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어우, 야, 이거면 너무 좋은 콜이에요, 손님.
아, 그래요?
그럼요.
어,
그래서 앞으로 타실 때 오히려 좀 갑질을 하셔도.
어.
<laughs> 네. 네, 저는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어, 제가 지금 있는 곳은 경기도 시흥 쪽입니다. 여기 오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렸거든요. 쉴 틈 없이 대화를 했어요, 손님이랑. 아, <laughs> 이렇게 마음 맞는 손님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시간도 빠르게 가고 좋은 것 같아요. 목이 살짝 아픈데 그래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또 택시할 때 이런 재미가 소소하게 있어야죠. 일단 여기서는 어, 광명 쪽으로 빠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일단 슬슬 이동해 보려고요. 여기는 시흥시 대야동에 있는 먹자골목 쪽입니다.
현재 운행한 지는 네 시간 사십사 분 됐습니다. 수익금은 십오만 오천칠백 원입니다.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철산역 쪽입니다. 이 철산역 뒤쪽에도 먹자골목이 있거든요. 거기서 손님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중입니다. 먹자골목 뒤쪽에서 오산 쪽 가는 콜이 들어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일단 이 내비대로 가드리겠습니다. 이만 오천오백 원 나왔습니다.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요, 오산으로 가시기로 했거든요. 목적지를 부천역으로 바꾸셨습니다. 종종 이런 일이 생기곤 합니다. 만약 아까 철산역 쪽에서 오산 쪽으로 갔을 때 수입이 한 육만 원 정도 발생이 되거든요. 근데 철산 쪽에서 부천역으로 오면 수입이 지금 이만 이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 한 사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괜찮습니다. 그냥 그 돈은 제 돈이 아니었던 거예요. 요번엔 이런 일이 있었지만 어, 지난번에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반대로 어, 종로에서 서울역 가는 손님이었습니다. 이분이 좀 늦으셨나봐요. 그래서 인천공항으로 바로 좀 가줄 수 있냐, 그래서 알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 경우에는 수입이 칠천 원 정도에서 어, 사만 원 정도로 뛰었으니까요. 반대로 그런 상황이 또 생길 수 있겠죠. 뭐 이런 상황이라고 해서 기분 좋고 저런 상황이라고 해서 기분 나쁘고 꼭 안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어, 택시 하다 보면 정말 이런 날 저런 날이 다 있거든요. 그거 하나 때문에 기분 나빠하고 기분 좋아하고, 아무튼 좋게 좋게 생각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곳은 부천 쪽 먹자골목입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먹자골목 투어를 많이 하네요. 빈차로 가려고 했는데 신정동 가는 콜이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정동 쪽 가시는 거 맞으시죠? 일단 내비대로 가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세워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운행한 지는 여섯 시간 정도 됐는데요. 아직 화장실도 못 보고 밥도 못 먹었거든요. 그래서 밥을 좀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갈 거예요. 아방궁. 아직도 생각.
근데 존나 다행히 그 뭐야, 티비잖아. 어. 걔네가 원래 뭐야? 그 여자애랑 남자애랑 이렇게 커플이야. 고성능 외제차를 타고 다니면서 처음에 이제 완전 팁이 생긴 차가 뭐
난 또 얘가 요즘에 내가 왜
저희 동네는 그냥 골목이
아,
나도 내가 내가 내 영상은 너가 포스트하고
같이 하고 있어.
아, 얘는 불만이 없어?
잘 먹었습니다.
네, 맛있게 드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아, 너무 추워요. 아, 저기 직원분이 너무 친절하세요.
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아, 이제 배부르게 먹었으니까 다시 일을 시작해봐야겠죠? 현재 운행한 지 여섯 시간 됐습니다. 수익금은 십구만 사천이백 원입니다. 지금은 목동역 쪽인데요. 인천 가는 콜이 들어와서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카카오가 가끔 이렇게 시외를 줄 때가 있어요. 아까 경기도 시흥도 그렇고 오산 콜이 들어왔었죠. 물론 목적지는 부천역으로 바뀌었지만요. 그리고 다시 인천 쪽 가는 콜이 들어왔는데 참 난감해요. 이럴 때는 콜이 들어온 거라 안 갈 수도 없고 간다고 복귀 콜이 있을 거란 보장도 없고 걱정이 앞서네요. 안녕하세요. 인천 연희동 쪽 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히터를 좀 더 틀어드릴까요? 네, 많이 춥죠 밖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신림동에서 전농동 쪽 가는 콜이 들어와서요. 지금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일단 이 내비대로 가드리겠습니다. 네. 자동 결제로 이만 이천 원 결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지금 시간은 오전 네 시 삼십 분입니다. 할증 시간이 끝났는데요. 보통 이렇게 야간 운행을 하면 할증 시간이 끝나고 긴 콜을 많이 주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야간에는 시간당 삼만 원 매출을 맞춰주잖아요. 그런데 주간에 시간당 삼만 원을 맞춰주려면 야간보다 더 많은 키로수를 뛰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라는 제 추측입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동대문구 용두동 쪽이고요. 제기동역에서 강남구 청담동 가는 콜이 들어와서 모시러 가고 있습니다. 청담동 쪽 가시는 거 맞으시죠? 히터를 좀 더 세게 틀어드릴까요? 아, 많이 춥죠 오늘 밖에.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이쪽은 잠실 세내 먹자골목 쪽입니다. 드문드문 사람들이 보이긴 하는데 택시 타실 분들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이쪽에서 좀 대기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강남 쪽 들어간다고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서. 이게 무슨 일이고. 고양시 쪽 가는 콜이 들어왔네요. 잘 들어왔네요 여기.
지금은 강서구 발산동 쪽입니다. 현재 시간은 오전 여섯 시 오십칠 분인데요. 일요일 오전 치고는 콜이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능곡동 쪽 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 맞아요.
음. 이쪽에 세워드리겠습니다. 만 삼천구백 원 나왔습니다. 아, 이게 카드가 안 되는데? 네, 다른 카드 있으세요?
어, 이게 안 될 리가 없는데? 이걸로 항상 가지고 있는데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예, 예. 해당 거래 불가능이라고.
아, 점검 중이네.
아, 그래요?
네.
일단 그 계좌번호 불러드릴게요.
다른 카드가 없는데?
그 이십 분 이후에 보내주세요.
아, 네.
네.
죄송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분 뒤에 풀리자마자 바로 보내드릴게요.
예, 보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사실 마음적으로는 안 보내주실까봐 되게 불안하거든요. <laughs> 근데 되게 쿨한 척 했어요, 저 지금. 티 안 났죠? 아, 보내주시겠죠, 뭐. 현재 운행시간은 열한 시간 이십팔 분 됐습니다. 수익금은 삼십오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오늘 가스비는 사만 칠천구백사십구 원입니다. 그냥 집에 들어가야겠습니다. 사실 집도 그렇게 멀지 않아서 해도 떴겠다, 내일을 위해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